복사했죠. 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변형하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오늘 요거까지만 하고 저도 쉬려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은 성장 멤버십 또는 월 구독 회원님들 전용입니다. 네, 우선 함께 에이아이 랩에 바로 들어가셔갖고요. 네, 요게 짧은 영상 쇼츠 만들기 있죠. 구독자 천 명 그리고 조회수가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한번 제가 만들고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대본이 필요하니까요. 대본 변형 생성기입니다. 영상을 만들려면 대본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본 한번 눌러볼게요. 자, 시작을 누를 건데 저는 시작을 안 누를 거고요. 아, 시작도 한번 눌러봐 드릴게요. 이게 복붙 대본을 넣어주세요. 이거는 뭐냐면은요, 어, 기존 유튜브에서 잘 나가는 쇼츠 영상 있잖아요. 그거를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으면 되는 건데요. 저는 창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적혀있진 않지만 창작 한번 눌러봅니다. 네, 그러면 강렬한 스토리를 한 줄로 적어주세요. 저 예시입니다. 네, 우리 평강새와 마님의 로맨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그러면 이렇게 어, 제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더보기란에 우리 쇼츠니까 간단하게 적을 수 있게 적어놨고요. 자, 이게 대본이 나옵니다. 근데 이 대본을 요걸 쓸 건 아니에요. 그냥 한번 해설 대본만 봐주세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비밀이 있었다? 무슨 비밀일까요? 네, 이런 게 나왔고요. 근데 이걸 그대로 복사합니다. 이 샵이 뭐냐면 씬입니다. 이 영상 일 분 정도짜리 만드는데 못해도 열세 개에서 열여덟 개 정도 씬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복사해갖고요. 복사했습니다. 다시 함께 에이아이 GPTs 자료실에 들어오셔서 요거는 대본 생성기였잖아요. 오십구 초 썰 영상 제작 도우미 누릅니다. 참고로 챗지피티 로그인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복붙 말고요. 복붙은 각색하거든요. 그래서 창작으로, 왜냐면 이거 우리가 창작한 거잖아요, 나름. 그래서 창작을 누르셔서 네, 이렇게 상세히 적어달라면 여기다가 아까 조금 전에 우리 만든 거 있죠. 요걸 복사한 거를 붙여 넣어 볼게요. 이렇게 자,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출연자에 대해서 나오고요. 출연자는 얼굴하고 옷하고 약간 몸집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body proportion이라고 신체 비율 체형입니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대본 이미지 영상 제작 필요. 그래서 해설자고 대사가 요런 거고요. 요거를 이제 typecast라든지 여러 가지 목소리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만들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목소리가 필요하고 그 장면에 필요한 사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진은 요거잖아요. 요거는 어떻게 쓰냐면 dialogue는 쓰지 마시고요. 복사해 갖고 보여드릴게요. 복사했죠. 사진 같은 경우는 이미지 에프엑스에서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세로 모드로 바꿔주시고요. 고품질 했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붙여놓는데 마지막에 dialogue는 지워주세요. 예, 이걸 적어 놓으면은 자막이 뜹니다. 영상 만들 때 필요할까봐 제가 적어 놓은 건데요. 이렇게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그록이라고 엑스닷컴 우리 일론 머스크 회사에서 만든 거 있죠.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참고로 그록은 지금 무료 버전 쓰고 있습니다. 이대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건 추가해야 돼요. 구 대 십육으로 사진 만들어줘. dialogue 요거는 지워야 됩니다. 아, 이렇게 나오죠. 그록 잘 나오죠. 그리고 이미지 에프엑스도 이렇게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공짜로 플로우 영상 만드는 거 사십이만 원 정도 레디 쓸 수 있는 거 있죠. 그거를 했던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어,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글 클라우드에서 무료로 플로우 쓰는 거는 지난번 영상 제가 밑에 링크 달아 놓을게요. 구 대 십육.
사 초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생성도 해놓을게요. 요거는. 네, 요거. 음, 해설은 보통 사진으로 많이 하고요. 어, 사람이 실제로 나오는 거 있죠. 해설자 말고. 홍서영 누구신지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요거는 사, 영화, 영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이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사람이 나오는 장면은 영상으로 많이들 하고 해설자가 나오는 장면들은 이렇게 사진으로 대체하는 경우가 많은 걸로 제가 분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고 영상 나온 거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마지막 장면 어떻게 나왔을까요? 한번 이미지. 아, 이건 지워야 되는데 안 지웠네요. 어, 네, 요런 식으로. 네, 예쁘시네요. 그리고 그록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음, 요거 다이얼로그는 지워야 됩니다. 그리고 구 대 십육 사진으로 만들어줘. 이렇게. 물론 여기에다가 프롬프트를 창작하셔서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 어, 요거는 만화처럼 나오네요. 실제 사람처럼 만들어줘. 그록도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무료 버전 쓰고 있어요. 그록은요. 오, 네, 요런 느낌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너무 진짜 조선시대 찍은 것처럼 나오는 게 문제인데 좀 많이 고쳐야 될 것 같은데요.
불같은 사란 결구 재만 남지요.
자, 요것도 있고요. 근데 요 그록도 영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요거 버튼 있죠? 눌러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요거까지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한 장면 한 장면 하고, 어, 요거를 목소리도 이렇게 신, 샵이 신이거든요. 한 장면 한 장면. 그래서 대사도 목소리로 바꾸고 이 프롬프트도 사진 또는 영상으로 바꾸고 또 이대로 안 쓰셔도 되고요. 조금씩 변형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셔갖고 이, 이 모든 열여섯 장의 목소리 사진들을 캡컷에서 합쳐서 최종적으로 구 대 십육 하면은 하나의 쇼츠 작품이 되는 거죠. 혹시나 이거를 어떻게 쓰시냐 물어본 분들이 많으신데요. 요거는 프로필에 성장 멤버십 회원님들께 무료로 공개되는 GPTs 자료실입니다. 기존 함께 에이아이 월 구독자님도 포함이시고요. 그래서 꼭 요거 때문에 성장 멤버십이 되실 필요는 없으시니까요. 한번 자세하게 성장 멤버십은 내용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직인 생성상수 있습니다. Thank you!